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가 어디일까요? 네, 여기는 요즘 예쁜 옷이 제일 많다는 옷가게예요. 조금 뒤에 바비, 미미, 라푼젤이 이곳으로 쇼핑을 하러 온다고 하니까 우리 어떤 옷을 살지, 어떤 물건들을 살지 한번 구경해 볼까요? 얘들아, 도착했구나. 자, 어서 내려.
야, 여기 진짜 예쁜 옷 많지? 나 너무 예쁜 옷 진짜 너무 많다. 바비가 지금 주차하고 온다니까 우리 좀 구경하고 있을까? 그래. 난 귀여운 옷 사고 싶어. 그래. 자, 천천히 잘 찾아봐. 많을 거야. 나나나. 와, 예쁜 옷 너무 많다. 진짜. 제일 예쁜 옷으로 골라봐야지. 아, 정말 예쁘네. 언니, 여기서 제일 신상은 어디 있어요? 제일 신상은 마네킹에 있는 거예요. 아, 진짜요? 그럼 이 핑크색 이 원피스도 신상이에요? 네, 그거 어제 들어왔네. 아, 네. 아, 진짜 예쁘다. 라푼젤 뭐 좀 봤어? 나 이 원피스가 마음에 들어서 입어보려고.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한번 입어봐. 언니, 이거 입어봐도 돼요? 네, 그럼요. 얼른 들어가서 입어보세요. 아, 네. 그럼 나는 탈의실에서 옷 입고 나와야겠다. 얘들아, 나 어때? 야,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사, 사. 진짜 예뻐. 얘들아, 근데 신발이 필요할 것 같아. 여기는 좀 더 세련된 핑크 같은 신발이 필요할 것 같지 않아? 야, 진짜 꼭 필요해. 야, 신발 보러 가자. 신발 골라줄게. 가보자. 진짜 예쁜 거 많다. 이것도 되게 뾰족한 게 예쁘고, 이것도 예쁜 것 같아, 내 생각엔. 난 그보다, 글쎄, 좀 더 세련된 저 끝에 거, 저 뾰족한 거, 저거 예뻐? 야, 예뻐, 예뻐. 그 뾰족한 거, 그거 신고 나와봐. 진짜 딱 예쁠 것 같아.
야, 너무 예뻐. 진짜 예뻐. 완전 한 세트 같아. 라푼젤 정말 예뻐. 너 진짜 이렇게 하니까 진짜 인물 산다. 야, 우리도 좀 골라줘. 야, 야, 우리 거 빨리 보러 가야겠다. 빨리 와. 바비, 나 이 바지는 골랐는데 위에 거는 이 잠바 어떨까 싶어. 어때? 어때 보여? 괜찮은 것 같아. 잘 어울릴 것 같아. 한번 입어봐, 빨리. 그래야겠다. 내가 한번 입어보고 올게. 바비야, 나 그러면 탈의실에서 한번 입고 나와볼게. 아, 그래. 빨리 입고 나와봐. 바비야, 나 어때? 야, 되게 잘 어울린다. 이쁘다. 야, 근데 이 운동화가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해가지고 내가 한번 골라놔봤어. 야, 되게 귀엽다. 나 이것까지 신어볼게. 진짜 예쁜데? 아, 나 이뻐? 이뻐. 야, 나 이제 내 거 좀 고르게, 내 거 좀 고르게 도와줘. 어, 알았어. 가보자. 나는 아까 봐놓은 게 있는데, 이 보라색 위에 이거 어때? 야, 이쁜 것 같아. 너한테 잘 어울려. 여성스러운데? 그럼 난 이 위에 이거에다가 치마 하나 골라보게. 잠깐 기다려봐. 위는 이걸로 할 거고, 치마는 저기 있는 걸로. 잠깐. 이걸로 입어볼게. 얘들아, 나 어때? 진짜 예뻐. 나 그기 가방도 하나 골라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 보라색 가방 이거 어때? 내 옷이랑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 근데 나는 너무 다 똑같은 보라색 별로고 이 핑크가 예쁠 것 같아. 그런가? 어떡하지? 아니야, 난 그래도 이 보라색으로 할래. 이걸로 같이 할래. 그래. 그렇게 해, 그럼. 바비야, 그럼 우리 먼저 결제할까? 그래, 그러자. 미미는 화장실 갔다 온대. 또 화장실 가? 지난번에도 그러더니. 그런가 봐. 우리 먼저 결제하고 있자. 그래, 그러자.
언니, 이거 결제해주세요.
카드로 할까요? 현금으로 할래요?
저희 다 카드로 할게요.
알았어요. 오늘 사은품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진짜, 와, 예쁜 걸로 주세요. 얘들아, 나 왔어. 어떻게 내가 결제해야 돼? 우리 다 카드로 하기로 했어. 나도 그래야겠다. 일단 네가 카드 해주면 내가 나중에 줄게. 그래, 잠깐만. 네, 카드 여기 있어요.
네, 알았어요. 세 번이죠?
네.
You have $200. You have $150. You have $100.
제가 아까 말했듯이 사은품 챙겨줄게요. 한 분은 안경, 선글라스. 그 다음에 미미 분은 저기 머리띠. 그리고 바비는 또 이 머리띠 사은품으로 줄게요.
감사합니다. 얘들아, 오늘 진짜 진짜 예쁜 거 많이 샀다. 우리 이제 배고프니까 밥 먹으러 갈까? 그래, 그러자. 빨리 가자. 우우우우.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셋 중에 어떤 옷이 제일 예뻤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